지금 보이시는 곳이 용한리 서핑장이에요. 어, 동해 쪽에서는 이쪽에 용한리 서핑장이 또 서, 서핑의 성지로 일 년도에 여기가 이제 저쪽에 보시듯이 서핑센터가 이제 만들어졌어요, 저쪽에. 그리고 앞으로 이쪽에 이제 국제 그 서핑대회도 많이 유치를 한다고 그러더라고요. 저쪽으로 보시면은 칠포에서 월포 바닷가까지 이게 지금 용한리 해수욕장이 앞으로 만들어진다고. 용한리 주변 일대로 해가지고 어, 전부 예, 앞으로 개발이 많이 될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에펠짱 구독자 여러분, 지금 눈앞에 시원하게 펼쳐지는 곳은 바로 포항 신항만의 용한리 앞바다입니다. 용한리는 포항의 신도시인 장성동, 양덕동과 인접한 바닷가 마을로 전면에 포항 신항만과 동해 유일의 컨테이너항인 포항국제컨테이너터미널, 그리고 영남권 서핑의 최고 성지인 용한리 서핑장, 울릉크루즈, 그리고 배후에 에코프로를 비롯한 이차전지 특화단지가 자리하고 있는 요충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곳은 한때 미국 테슬라 한국공장의 최적지로 거론되던 지역이기도 하죠. 특히 삼조 사천억 원의 공사비를 투입하여 영일만 횡단대교를 신설하게 될 경우에 포항은 획기적인 교통 여건이 개선될 것입니다. 이로 인하여 최고로 수혜를 보는 지역이 바로 이곳 포항 신항만을 전면에 두고 배후에 자리한 용한리가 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곳 용한리 지역을 삼 년 전인 이천일 년부터 예의주시하면서 주목해오고 있어 물건 답사와 임장 활동도 자주 가는 지역이기도 합니다. 그런 만큼 매물 확보와 지역 정보를 잘 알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입니다. 포항 신항만 지역을 중심으로 투자를 알아보시는 분은 에펠짱에게 연락주세요. 최근 들어 지방도시의 인구 소멸 이야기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지만 경북 제일의 도시 포항만큼은 예외가 될 것입니다. 포항은 현재 부동산 가격이 가장 저평가된 도시 중 손가락에 꼽힐 정도라 할 수 있습니다. 부동산 가격이 저평가된 반면에 개발 호재가 정말 많은 곳이 포항이죠. 이차전지 특화단지 확정으로 양극재 공장의 신설공사가 빠르게 진행되고 있으며 조만간 영일만 횡단대교 신설공사가 착공에 들어갈 예정이며 탄소 중립이라는 국제 트렌드에 맞추어 포스코의 수소환원제철소 공사 등 많은 국책사업과 민간 개발사업 등으로 인해 막대한 자금이 포항지역에서 돌 것이며 그에 따른 일자리 창출과 함께 부동산의 움직임이 필수로 수반될 것입니다.
포항 지역은 분명한 기회의 도시가 될 것이며 우리는 이를 한 발 앞서 잘 포착하고 좋은 기회를 잡아야 할 것입니다. 에펠짱에게 연락주세요. 좋은 도우미가 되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